그럼 김문수 후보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 바로 끝내지 못하고 결선까지 해서 여러분들 더 흥미진진하시죠? <laughs> 근데 후보는 아, 상당히 더 이제 선거 기간이 연장되는 것 같아서 많은 관계자들은 힘든 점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제 우리 국민의힘의 역동성이 아니냐, 아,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아, 이 전당대회 자체가 굉장히 바람직하게 잘 진행되고 있다. 아, 그래서 전당대회의 아, 컨벤션 효과가 상당히 있을 것이다. 전당대회를 통해서 국민에 대한 관심, 국민들의 관심이 더 높아지고 어, 여러 가지로 어, 새로운 그 다이내믹을 보여드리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봅니다. 민주주의 묘미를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전당대회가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저 소감, 소감은 이 정도 하고 질문 있으시면.
예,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사회자가 지명하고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채널에이 남영주 기자고요. 먼저 결선 진출 축하드립니다. 어, 다만 그 후보님께서는 직전에 대선 그 후보셨는데 과반이 넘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지 못했다는 그런 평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결선에 임하는 포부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꺼번에 그냥 바로 오십 퍼센트 이상 딱 넘었으면은 뭐 상당히 저도 좀 좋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이 저만이 아니라 우리 장동혁 후보 아주 훌륭한 젊은 어, 정치인들이 많이 있다. 안철수 후보 또 조경태 후보 생각이 좀 다르지만 훌륭한 후보들이 상당한 득표를 해서 제가 혼자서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것은 우리 국민의힘의 미래가 있다. 그리고 저보다 훨씬 젊고 또 다양한 생각을 가지는 분들이 우리 당을 앞으로 이끌어갈 것이고 제가 또 그러한 분들을 모시고 당을 훌륭하게 이끌어갈 과제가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기쁘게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이 정도로 잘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제가 정말 바라는 바입니다. 제가 더 훌륭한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저를 꺾고 또 훌륭한 지도자가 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저 계신 분.
네, 안녕하세요. 시사저널의 정윤경 기자입니다. 방금 장동혁 후보께서는 내부 총질자들을 정리하고 단일 대우로 갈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후보께서는 탄핵 찬성 세력들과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제명 혹은 그 결단이 있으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뭐 탄핵 찬성 세력도 지금 어 이제 이 워낙 복잡한 정치적 격동을 겪었기 때문에 각 사안별로 탄핵에 대해서 또 어, 계엄에 대해서 그리고 당을 어떻게 혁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그 많은 어, 견해가 다른 부분들이 우리 당내에 개인이 아니라 그룹 그룹으로 되어 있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 굉장히 통합이 어려운 점이 있는데요. 어, 그런 어려운 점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아마도 제가 경험 좀 많고 제가 조금 어, 포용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되지 않겠나 이러는데, 첫 번째는 어, 대화를 많이 하는 것. 첫째, 많이 만나야 되고 대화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토론하고, 어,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되면 당내에서 서로 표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민주적인 어, 당론의 결정, 어, 서로 다른 생각을 하나로 합쳐내는 어, 절차, 이런 것들이 우리 당에 더 많이 에, 보편적으로 정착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무조건 뭐 암세포 자르듯이 잘라내자, 이거는 어, 민주주의라기보다는 어떤 독재, 전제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정말 우리 당내부터 민주적으로 어, 많은 토론, 대화, 어, 의견의 어, 상, 상호간에 에, 즉, 근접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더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와이티엔 박정현입니다. 김문수 후보님은 이제 장동혁 후보와 같이 결선 진출하게 되셨는데 두 후보는 이제 지지층이 좀 겹친다는 지적도 있어서 남은 기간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실 건지.
마지막 결선의 전략이요? 아마 이제 결선의 특별한 전략이라기보다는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 결선에 관심을 많이 가지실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 결론은 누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독재와 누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냐, 말로가 아니라 실제로요. 이재명 독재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사람, 더불어민주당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을 택할 거고 있습니다. 뭐 그거는 누군지는 뭐 기자분들께서도 생각이 그 일치하지 않겠나. 그 말로 뭐 그냥 난 투쟁한다, 뭐 싸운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하고는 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과 싸우는 것 자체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재명, 정청래, 민주당 이 구석구석 면면 그들의 투쟁의 기술, 또 그 각 사람들의 어, 인적인 측면, 그들이 노리는 목표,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많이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점을 잘 어, 부각을 시키면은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하고 되겠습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한국일보 윤한슬 기자입니다. 방금 그 후보님께서 이제 그 민주당 또는 뭐 이재명 정권과 싸울 수 있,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을 택할 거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 그 방법론적인 거에 대한 얘기는 그동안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한 좀 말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사에 와서 오백만의 우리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내놔라. 특검이 왔습니다. 저는 바로 그날 저녁부터 가서 거기 당사에서 농성을 해서 농성하고 특검이 물러갔습니다. 한, 한 시간 좀 넘어서 물러갔는데 그러고 지금까지 안 왔습니다. 저는 계속 꼬박 십 일 동안 농성을 했습니다. 많은 당원들이 그 앞에서 저와 함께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은 말, 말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당사에 있는 오백만 당원의 명부를 지키려고 하는 몸으로 저 혼자가 아니라 많은 그 당원들과 아, 우리 국민들 중에 지지하는 분들이 와서 이 당원 명부를 지키는 것이 당을 지키는 것이고 국민의힘을 지키는 것이 일당 독재를 막는 것이다. 일당 독재를 막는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독재가 김정은 독재 같은 조선노동당의 일당 독재처럼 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을 느꼈기 때문에 저를 또 지지도 할 것으로 보고, 구체적, 그거 아주 구체적인 겁니다. 그러면 다른 또 싸움은 어떻게 할 거냐? 그 싸움에 대한 건 하나하나마다 저는 평생을 그 투쟁을 해왔기 때문에 투쟁의 구체적인 그 방법, 소위 노하우죠. 몸에 익은, 몸에 붙은 그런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몸에 제가 체득하고 있는 사람이다. 우리 당에 뭐 그런 사람은 좀 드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딴 분들 한 번도 투쟁 안 해본 분들이 말로 투쟁 투쟁하는데 그거는 그런 말로 가지고 저 흉폭한 백구십삼 석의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과 행정, 입법, 사법, 방송 그리고 노총, 민주노총 이 전체를 다 쥐고 있는 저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 김문수 외에 누가 있느냐 묻고 싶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매일경제 김명환 기자입니다. 우선 저도 좀 구체적인 걸로 두 가지를 여쭙고 싶어요. 예, 좀 전 직전 질문과 비슷하긴 한데요. 예, 그 방법론에 관해서 일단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원외 인사이시니까 지금 삼 대 특검과 그다음에 민주당에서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정당 해산 이런 공세는 원내 이슈인데 이걸 어떻게 좀 원내 의원들을 이끄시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론을 좀 자세히 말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제 결선 투표를 위해서 어 이제 지금 후보 두 분이 나오셨는데 어 안철수 후보와 조경태 후보와는 결선 투표 전까지 뭐 도와달라고 이렇게 액션이나 아니면 만나실 의향이 있으신지 그걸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어, 지금 뭐 도와달라고 이렇게 한 건 없습니다만 그건 평소에도 항상 안 후보나 조 후보나 저는 뭐 오랫동안 두 분 다 오랫동안 관계가 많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그럼 뭐 나쁜 관계라기보다는 좋은 관계가 많이 있어요. 뭐 별로 특별히 안 하더라도 어, 안철수 후보는 그분이 우리 경기도 융합기술대학 원장 할 때부터 어, 광교에 있습니다. 할 때부터 시작해서 서울시장 나갈 때도 제가 같이 또 출마를 같이 했고요. 아주 오랫동안 제가 관계가 많이 있고 어, 조경태 후보도 또 많은 오랫동안의 어, 정치적 그 과정에 에, 많은 그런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분들을 지지하던 표가 어떤 식으로 보이, 이제 지지를 갈지 그거는 저는 뭐 속단할 수가 없죠. 하여튼 최대한 저는 이런 분들이 다 당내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생각, 사람이고요. 근데 다른 후보는 또 이제 이런 사람들도 이제 암세포처럼 잘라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이제 이거를 잘 어, 융화해서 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점은 뭐 알아서 안 하시겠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다음 원외인데 원내는 원내는 이제 지금 우리 당이 원내 대표가 계시고 의원총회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우리 당의 원내의 투쟁은 굉장히 승리를 거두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노란봉투법부터 방송법을 계속 하잖아요. 방송법 뭐 어, 계속 그 악법 중에 악법이 계속 통과되고 있는데 우리는 필리버스터 외에는 다른 게 못한 저는 원내 투쟁과 원외, 장외 투쟁을 겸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범한 국민적인 저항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노란봉투법 같은 것은 이미 경제단체와 주한미국 상공회의소, 암참이라든지 유럽 상공회의소 이런 데까지도 자기들 자본 철수하겠다. 이렇게 하면 할 수가 없다. 그 엄살이 아니고 공, 공갈이 아니라 실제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런 바깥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지금 교회도 지금 순복음교회 압수수색을 했어요. 순복음교회 생기고 처음이 김장환 목사님 계시는 극동방송도 역사상 처음으로 오공 때나 유신 때도 안 하던 압수수색을 했어요. 그럼 이런 분들하고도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싸워야 돼요. 싸움은 뭐 정청래식으로 그냥 사제 수류탄을 던진다든지 뭐 불을 지른다 이런 게 아니고, 장외투쟁이라 그러면 막 그냥 불 지르고 뭐 누구 두들겨 패고 강목을 휘두르고 이런 걸 그러는 게 아니라 여론을 일으키는 겁니다. 지금 국회에서도 여론을 일으키면 언론도 지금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면 국민의 여론을 움직이는 그러한 노력을 제가 계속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국회가 무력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백칠 석을 가지고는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백 석 이하로 되면은 개헌 저지선이 무너져서 바로 이재명의 장기 집권을 위한 연임제 개헌으로 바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개헌 저지선을 막는 데에 국회가 주력을 하고 나머지 악법에 대해서는 그 해당되는 악법의 피해자들과 더불어 꼼꼼하게 조직을 해서 장외에서도 강력하게 국민 여론을 일으키는 투쟁을 하고, 특히 최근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인권 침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을 지금 압수수색하고자 하는 것도 통일교 신자 백십만 명하고 우리 당원 오백만 하고를 전부 전수대조하겠다. 이건 굉장한 불법이거든요. 인권 침해잖아요. 종교 탄압, 순복음교회 극동방송에도 종교 탄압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제적인 여론도 일으킬 겁니다. 국내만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어, 국회 안에서 자기들이 다수라고 마음대로 횡포를 부리는 이 더불어민주당, 이것을 무기력하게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전 국민의 여론과 국제적인 여론을 같이 결합을 해서 막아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당대표 선거 결선 진출자 김문수 후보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결선 진출자 장동혁 후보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결선 진출 소감을 듣고 질의응답을 진행하겠습니다. 후보님의 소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늦게까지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면 대선 때 우리 당의 후보로 사십이 퍼센트 가까운 지지율을 받았던 김문수 후보와 이렇게 결선을 치르게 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우리 당원들이 만들어준 또 하나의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직 없이 당신만 바라보고 지금까지 싸워왔습니다. 낡은 투쟁 방식을 버리고 새롭게 싸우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당원들의 마음을 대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당원들께서 마음 하나하나를 모아주셔서 조직이 아니라, 낡은 조직이 아니라 당심으로 저를 결선까지 갈 수 있도록 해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님 연합뉴스 조다운입니다. 먼저 결선 진출 축하드리고요. 그 이틀 뒤에 결선인데요. 상대 후보는 지자체장도 지내시고 대선 후보까지 지냈던 상대인데 좀 어떤 점이 후보님께서 비교 우위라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남은 이틀 동안 당원들에게 어떻게 좀 지지를 호소하실 계획이신지 좀 여쭙습니다.
지자체장도 지내셨고 대선 후보도 지내셨지만 아, 그 모든 것들이 과거와 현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에서 출발해서 당을 미래로 끌고 갈 수 있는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당원과 국민들에게 국민에 대한 국민, 국민들께서 당원들께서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대표가 정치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당대표가 정치 인생의 시작인 사람입니다. 저의 정치 생명을 걸고 당을 혁신해야만 하는 절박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년 지방선거에서 싸우기 위해서는 민주당의 당 지도부와 원내 지도부가 전부 충청 중원의 인사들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중원을 끌고 갈 수 있는 정치인이 나타나서 우리 충청인들에게 미래에 대한 기대를 주지 못한다면 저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중원 싸움은 매우 어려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원 싸움이 어려워진다면 내년 지방선거 전체가 어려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어, 차별화되는 점은 저는 지금까지 어떤 상황에 따라서 뭐 유불리에 따라서 쟁점이 되는 이슈들에 대해서 입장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논쟁이 되고 비판을 받고 있지만 선명하게 가고 있습니다. 당의 통합이나 또는 단일 대우에 대한 입장도 분명합니다. 몇 가지 점에서 공통되다고 분류되고 있지만 저는 여러 가지 면에서 김문수 후보와 많은 차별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혁신과 미래를 바라는 당원들에게는 장동혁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김하희 기자님.
네.
잠시만요. 예.
예, 오비에스 김하희 기자입니다. 그 후보님께서 말씀하신 소감 중에 그 새 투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한 가지 여쭙고 싶고요. 또 두 번째는 그 단일 대우와 혁신이라는 게 좀 상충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은데 그 후보님이 그리시는 혁신이라는 게 뭔지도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지금 당사 압수수색에 대해서 당사 일 층에서 오랫동안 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압수수색 영장 집행하러 왔다가 철수하고 나서 다시 왔지만 법리적으로 범죄와 관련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떤 압수수색 대상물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특검이 집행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당사를 누가 지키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두 번째에도 압수수색 대상을 협의하기 위해서 왔었지만 여러분께서 보시더라도 어떤 압수 대상도 특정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저 몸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특검을 막아내고 거대 여당과 싸우려면 저는 논리로 전략으로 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낡은 투쟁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싸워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야당이 여당과 싸우려면 저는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분명한 대안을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혁신은 당의 혁신은 일차적으로 선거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거에서 패배했던 경험, 그리고 개헌 과정, 탄핵 과정, 모든 과정들을 본다면 우리의 분열로 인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당이 계속 분열하고 그래서 제대로 돼, 제대로 결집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계속 선거에서 패배한다면 그 당의 존재 이유는 없습니다. 당의 존재 이유는 일차적으로 선거에서 이기고 그래서 그 선거에서 이긴 정권을 바탕으로 국가를, 국민의 삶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혁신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선거에서 패배했을 때입니다. 저는 우리 패배의 가장 큰 원인이 분열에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내부 총질하면서 우리 당의 전투력을 떨어뜨리는 분들을 통합이라는 애매한 말로 계속 끌고 가겠다라고 하면서 어떤 결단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탄핵에서 백팔 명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탄핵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개헌 저지선을 이야기하지만 백칠 명이라는 숫자만 가지고 저는 막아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뭉쳐있는 백칠 명이어야 저는 그 숫자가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당이 제대로 싸우고 여당과 이재명 정권을 제대로 견제하면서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저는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단일 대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내부 총질 세력까지를 다 품자는 통합이 아니라, 막연한 통합이 아니라 한 방향을 보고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단일 대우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아, 예, 오늘 동아일보 이지훈 기자입니다. 아, 방금도 막연한 통합이 아니라 한 방향을 보고 함께 갈 사람끼리 모여있는 단일 대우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요. 오늘 최고위원으로 당선되신 분들 중에서는 아마 후보님이랑 좀 생각이 좀 다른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과 이제 함께 지도부를 꾸려가야 할 텐데 좀 생각이 다른 부분이 있는 분들과 좀 어떻게 지도부 꾸려나가실지 계획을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당내에서도 다른 목소리 자체가 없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당론이든 당의 입장이든 최고위원회에서도 어떤 의견이 있으면 저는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 하더라도 그 결정에 따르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총에서 어떤 다른 반대 의견도 다른 생각도 존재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토론을 하고 당론이 결정되면 그 당론을 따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고위원회에서도 우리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의견과 토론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고위원회 결정으로 당의 입장으로 결정이 되면 저는 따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질문 주십시오.
저 뒤에 매는 처음부터 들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민일보의 이세용 기자라고 합니다. 방금도 말씀하셨고, 또 전당대회 기간 동안 그 계속해서 이제 내부 총질자 정리, 그리고 과감한 결단 등을 이제 거듭해서 강조해 오셨는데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을 말씀하시는 건지, 어떤 구상을 하고 계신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출마 선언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린 것은 우선 백칠 명이 단일 대우로 가는 것이 저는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당과 다른 방향으로 가려는 분들 또는 예를 들면 내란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우리 당에도 여-, 여전히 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고 말씀하면서 우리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분들, 그런데 전당대회 이후에도 그 입장을 계속 유지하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함께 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에서 어떤 분과 함께 갈 수 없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방식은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굳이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함께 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은 우리 당에서 같이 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저 뒤에 하고 마지막 질문이지만 아까 질문 안 하셨... 네, 한, 네.
네, 후보님, 티비조선 이태희 기자입니다.
네.
아, 이제 결선에 진출하지 못하신 안철수 장, 저기 조경태 후보의 표가 또 어디로 가는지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은데, 후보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이 내부 총질자를 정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사실 어, 득표에는 조금 결선 득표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결선 투표에서 승리할 방법이 좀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제가 분명한 입장을 유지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제 입장이 바뀌지 않는 것을 당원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당대회 과정에서 저한테 불리한 이슈든 논쟁이 되는 이슈든 피하지 않고 선명하게 답을 해왔습니다. 그것은 처음에 많은 언론에서 저를 극우라고 몰기도 하고 너무 강하다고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입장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계속 질문하시지만 반복된 질문에도 저는 한 번도 입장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단일 대우, 통합, 내부 총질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한결같은 일관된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전당대회가 일 차에서 결론이 나지 않고 결선으로 간다고 해서 다른 분들의, 다른 분들을, 다른 후보들을 지지했던 표를 얻기 위해서 지금, 지금까지 제가 유지해왔던 입장을 바꾼다면 저는 당대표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정치인이라면, 그렇게 상황의 유불리에 따라서 손바닥 뒤집듯이 입장을 바꾸는 사람이라면 저는 공당의 대표로서의 자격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결선 투표에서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 하더라도 그동안 전당대회 과정에서 제가 보여왔던 입장에 대해서는 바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국민의힘 제육 차 전당대회가 결선에 돌입했다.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가 최종 대표 후보로 남았지만 이번 대회의 본질은 단순한 인물 경쟁이 아니다. 당의 미래를 좌우할 진짜 전쟁은 윤어게인 기조를 지키느냐, 아니면 내부 위장우파 찬탄파에 또다시 휘둘리느냐에 달려있다. 국민의힘은 이미 두 번의 치명적인 상처를 겪었다. 자당의 대통령을 두 번이나 탄핵으로 몰아넣은 주범은 다름 아닌 내부의 위장우파 배신자들이었다. 보수의 탈을 썼지만 실제로는 좌파 논리를 빌려 자당 대통령을 공격했고 그 결과 보수 정당의 정체성을 무너뜨렸다. 이제 그 위장우파는 찬탄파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 이들의 존재는 총선과 대선 패배로 몰아가는 분열과 자멸의 씨앗일 뿐이다. 보수의 이름을 팔아 당을 흔드는 자들에게 더 이상 기회가 주어져서는 안 된다. 국민의힘은 결단해야 한다. 윤석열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보수의 정통 가치를 이어가는 윤어게인의 길만이 살 길이다.
국민의힘은 세 번째 배신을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된다. 위장우파 찬탄파를 몰아내지 않는다면 보수의 미래는 없다. 윤어게인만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바로 세울 마지막 열쇠다. 지금까지 독립신문 장지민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애국입니다. 감사합니다.